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인수로 뭔가 묶어내고 또 공식을 활용하는 두 단계를 거치는 문제입니다. 1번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보면은 자, 문자는 4, 4, 1이에요. 앞에 계수는 공통, 최대 공약수 구할 필요가 없는데 공통적으로 다 세 군데 다 보이는 이 y가 있죠. 자, 그래서 1번은 y로 먼저 묶어냅니다. 그 다음에 4x 제곱. 자, 문제에 있는 플러스, 그 다음에 묶이지 않은 4x, 자, 플러스, 그 다음에 y가 밖으로 빠졌어요. 그러므로 0 쓰면 안 되고 1이었죠? 곱하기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이 두 번째 단계를 한번 볼게요. 4x 제곱과 1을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자, 힌트를 주자면 1의 제곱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뭘 할 거냐면요. 누군가의 제곱꼴로 표현할 거예요. 4x 제곱은 2x 전체 제곱이죠. 자, 그렇게 해놓고 양 끝에 있는 이 숫자들 A 역할, B 역할하는 이 두 수의 곱을 보도록 할게요. 2x랑 2를 곱하는데 그거의 두 배예요. 즉 4x죠? 자, 중간에 보여요. 그러면은 뭔가 곱셈 공식이 쓰일 것 같습니다. 즉 y가 바깥에 있고요. 이 문제는 a 플러스 b 전체 제곱꼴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a 역할을 하는 2x, 그 다음에 b 역할을 하는 1 이렇게 써주면은 이 식이 답 됩니다. 자, 2번도 가보죠. 2번도 16, 8, 1 계수에서는 최대 공약수 의미가 별로 없어요. 하지만 x가 세 군데 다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로 먼저 묶어낸다. 남는 16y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0이 아니라 1이다. 자, 그런데 또 이제 우리가 양 끝에 있는 수들을 제곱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1도 1제곱으로 살짝 써주죠. 그리고 16y 전체 제곱은요, 4y를 한꺼번에 제곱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1의 제곱이죠. 다시 말하면 4y는 A 역할, 1은 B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 둘의 곱하기는 4y와 1을 곱하는데 그것의 두 배는 8y예요. 중간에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는 앞에 맨 처음에 묶었던 x가 있었고 이 뒷부분이 바로 곱셈 공식을 활용하는 문제인데 A 역할, B 역할의 자리를 딱 넣어줘야죠.
자, 4y와 1 전체 제곱입니다. 이만큼이에요. 3, 4번도 가겠습니다. 자, 여기 다 지우고 한번 가볼게요. 자, 3번입니다. 5, 50, 125. 자, 이들의 최대 공약수 5예요. 자, 5로 묶는 숫자도 묶이고요. 문자는 한번 보세요. x제곱, xy, y제곱. 문자는 묶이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5로만 일단 묶고 남는 부분 x제곱. 자, 50이 되게 하는 것은 10이죠. 얘는 부호 그대로 따져줍니다. xy. 125를 5로 나누면 25예요. Y제곱이죠? 자, 그러면은 양 끝에 부분을 보면 x제곱 됐는데 지금 이 부분이 문제예요. 괄호로 묶자. 전체 제곱은 5y 전체 제곱 되겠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x가 a 역할, 5y가 b 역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부호를 잘 보면 조금 감이 오죠. 자, 처음에 5로 묶었던 거 그대로 하고 이 문제는 a-b 전체 제곱꼴이에요. 자, 그 대신에 우리가 이제 대입을 하죠. x, 5y. 됐죠? 4번입니다. 18, 24, 8. 최대 공약수 구해볼게요. 2예요. 그렇죠? 그리고 문자는 a제곱, ab, b제곱. 공통이 없어요. 그러면 2로 묶고 9a제곱 마이너스 12ab 플러스 4b제곱. 자, 양 끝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9a제곱, 4b제곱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공식을 쓸지 마이너스라는 것 조금 알고 가죠. 자, 9a 전체 제곱은 3a를 괄호 친 거의 제곱이에요. 그리고 4b 제곱이 나오려면 그렇죠. 2b 제곱인 거죠. 그리고 이 둘의 곱하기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정말 맞는지 3a랑 2b랑 곱했는데 그것의 두 배가 과연 이 중간에 있는 식이 맞는지 볼게요. 2, 3은 6, 6, 2, 12, ab 맞네요. 그죠? 부호는 마이너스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2로 묶고 나서 그 뒷부분은 그래요. A-B 전체 제곱꼴인데 역할이 우리 중요하죠. 이거 그대로 쓰지 말고 그래요. A 역할을 하는 이 괄호 안에 숫자 3A, B 역할을 했던 2B 전체 제곱. 자, 됐습니다.